꼭 시작이죠. 안녕하세요. 미국 먹방의 제니퍼입니다. 자, 오늘은요, 야끼소바 정말 맛있거든요. 야끼소바는 네, 요거 테리야끼 네, 비프예요. 그리고 야끼소바 요거를 오늘은 준비를 좀 해봤는데요. 야, 일본 거죠? 근데 진짜 맛있다는 점. 그래서 요거 한번 오늘 비벼서 먹어보려고 준비를 해봤고요. 자, 여기다 잠시 놓을게요. 자, 그리고 오늘 스프는 여러분들 미국이다 보니까 스프 같은 것도 많이 드시거든요. 요거는 치킨하고 dumpling이죠. 네, 요거는 dumpling은 치킨 요리나 고기에다가 먹는 새알심을 네, dumpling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주얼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진짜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이제 마늘빵이나 바게트빵 찍어서 드신 분이 너무 많아서 저도 이제 스프 같은 거는 잘 안 먹게 되는데 한번 같이 먹어보려고. 비주얼은 이렇게 됐는데 육안으로는 속에 뭐뭐 들어갔는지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제가 먹으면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미국에 마늘빵이 있는데 여러분들 진짜 괜찮아요. 마늘을 좀 많이 넣어가지고 미국은 아무래도 이제 그 재료 같은 거를 아낌없이 투자하잖아. 아낌없이 주련다. <laughs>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마늘빵하고 후추 냄새가 나서 아주 괜찮아요. 이렇게 육안으로는 마늘이 보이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마늘빵이라는 거 맛있어요. 그리고 피클 준비해봤고요. 후식으로는 요거 아이스크림 갈 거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레드벨벳 케이크 먹고 싶어서 레드벨벳 케이크하고 네, 체리 네, 페스트리 빵을 좀 이렇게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네, 비주얼은 이렇게 나왔고요. 참 맛있어요. 여유분빵 물론 여기 있고요. 네, 샐러리 갈 거고요. 자, 오늘 먹을 음료수 잠깐 보여드릴게요. 저는 오늘 체리 레모네이드 구입을 해봤습니다. 체리 레모네이드라서요. 체리 맛도 나고 레몬 맛도 난다는 점. <laughs> 이렇게 해서. 오, 어저께 미국은 비가 잠깐 또 왔었어요. 요즘에 근데 한국 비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가뭄이라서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데 비가 좀 많이 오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네, 똘똘똘 소리 좋다. 오, 거품 빠지는 소리가 왜 이렇게 좋은지. 갑자기 맥주가 땡기는 이유는 여기 아침인데. <laughs> 자, 그래서 먹었고요. 음료수 한번. 체리 맛하고 레몬 맛이 이렇게 오묘하게 딱 떨어지니까 맛있어요. 음료수도 맛있어. 요즘에 맛이 없는 게 하나도 없어. 자, 이렇게 네, 야끼소바예요. 야끼소바 안에서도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배추라든지 야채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서 비벼서 국물도 있으니까 자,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를 제가 그래도 여자니까 앞접시에다가 예쁘게. 요즘 여러분들 저 잔머리 나와요. 잔머리 나오면 미인이라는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미인은 아니고 그냥 잔머리가 나오더라고요. <laughs> 어우, 이것도 여러분들 하나 먹어도 양이 그렇게 작은 양은 아니야. 네. 죄송합니다. 미인이 잔머리가 나오는 건가요? <laughs> 그럼 여러분은 희망을 가질 수가 있잖아. 미인이 아닌 제가 잔머리가 나오는데, 여러분은 잔머리가 나오면 미인인 거라. <laughs> 무슨 말이야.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거거든요. 이거 야끼소바는. 델리야키 소스가 맛있거든요. 델리야키 씹지도 않았는데. 제가 사실은 좀 이렇게 정말 여성스럽게 머리 좀 이렇게 찰랑찰랑하게 해봤는데 안 돼. <laughs> 그래서 저는 정말 이렇게 내숭도 조금 있는 여성스럽게는 안 되는구나. 그래서 이제 포기를 했답니다. 그래서 그냥 내추럴하게. 가끔 여러분들 머리 손질 어떻게 하세요? 궁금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냥 저는 그냥 머리 감고 그냥 말려요. 그냥 또 오늘은 드라이만 했어요. <laughs> 맛있다. 먹고 싶었거든요. 면 요리 참 좋아하죠. 네. 여기다가 피클을 하나 넣어서, 요거 피클. 이렇게 여자처럼 <laughs> 조근조근 먹어야 되는데.
다음 스프를 오늘은 분홍색 숟갈로, 이게 새용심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게 새용심이에요, 여러분들. 감자가 아니거든요. 이게 쫀득쫀득하고요. 우리나라 무슨 찹쌀 새용심처럼 그렇게 쫀득쫀득하네요. 와, 미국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구나. 치킨 스프에 역시 치킨 스프이기 때문에 치킨 그 향이 참 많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올려, 이렇게 위로 올려서 <laughs> 비주얼은 별론데 이렇게 해서 이걸 하나 올려서 <laughs> 어차피 퓨전은 제 맘대로 하는 걸로 이렇게 올리고, 자, 이렇게 올려서 피클을 여기 이거는 브로콜리 이렇게 올려서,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요. 자, 이렇게 식사 안 하신 분 계시죠? 한 입 드세요. 띵. 오, 흘러. 이거 빵이요. 마늘 향이, 맛있다. 새용심 많이 들어갔는데 동그란 게 아니라 약간 직사각형으로. 요거 새용심이에요. 그리고 속에 당근도 있고 콩도 있고요. 보이세요? 그리고 여기 치킨도 있어요. 치킨 알맹이도 고기도 이렇게 실하게 네모 네모 카레 넣는 것처럼 이렇게 네모 해가지고, 이거 맛있는데요? 이거 하나만 먹어도 영양가 손실 없을 것 같은데요? 이렇구나. 그래서 스프랑 빵하고 이렇게 스파게티랑 이렇게 또 다 드시는구나. 맛있다. 체리맛. <laughs> 체리맛. 이라 진짜 체리맛이다. <laughs> 음료수가. 애기들이 좋아할 수 있는 맛? 달달하고. 그래도 탄산이라 소화도 잘 돼요. 그렇잖아.
이렇게 좋아하는 음식은 이런 거 한 4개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5개? 제가 의외로 양이 좀 많거든요. 보기하고 다르게 여러분들이 가끔 그러시잖아. 살 안 쪄요? 어우, 살 쪄요. 얼굴하고 요 목만 살이 안 찐 거지. 손목하고 이 밑으로 이제 이렇게 오뚜기 체형? <laughs> 어쨌든 요 정도라면 한 4개 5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없어져 가는 게 슬퍼요. 입도 한번 닦고요. 예쁘게. <laughs> 자, 수프가 빵을 이렇게 찍어 먹는 거죠. 이렇게 또 이렇게 듬뿍 여기다가 이렇게 위로 적셔 빵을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영화에서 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어 먹잖아요. 이렇게 올려서 마늘에 <laughs> 바게트 빵보다는 부드러워요. 요거 금액이요? 요거 금액은 3,000원이요. 스프 캔. 요거는 제가 3,000원에 구입을 했다는 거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여드리겠구나. 이건 3,000원이고요. 요거는 그람수는 425g 정도 돼요. 한 끼 먹기엔 딱 좋아요. 양이 작지가 않아요. 미국은 어떤 음식이든 내용물은 정말 실해요. <laughs> 네. 몇 개만 가지? <laughs> 다 먹었어요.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면이라서 조금은 부담스럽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무슨 우리 한국의 비빔면처럼, 가끔씩은 주말에 이거 <clears throat> 다 먹었다. 그리고 여러 개 이렇게 접시를 두 개 겹쳐놓는 거는요, 미국 분들 가정집에 가면은 접시 두 개로 해서 이렇게 레이어드 해가지고 손님 접대하는 걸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본 거예요. 진짜로 이렇게 두 개씩 색깔별로 이렇게. 마늘빵 정말 잘 산 것 같은데요. 맛있어. 그래서 듬뿍 넣어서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진짜 이 옹심이라는 거 새알심 맛있는데요. 요거 하나만 먹어도 괜찮겠다. 네. 야채가 많이 들어갔으니까. 입 닫고. 빵. 치킨 스프에 푹 담근 빵. <laughs> 마늘빵이라 그 마늘 향이 쫙 잡아주네요. 역시 한국 사람은 마늘을 먹어야 돼. 개운하네요. 빵을 먹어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거든요. 다 먹었다. 이거는 여기 텔리야키 소스도 맛있거든요. 그냥 푹 담가서 어르신들도 좋아할 수 있는 맛, 애기들도 좋아할 수 있는 맛. 네. 또?
잘 먹었다. 아침에 정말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마늘빵하고 스프랑, 그러니까 면 같은 거랑 그냥 간단하게 커피랑 음료수랑 모닝빵 한 조각 하면 정말 하루는 정말 활기차게 보낼 수 있다 없다? 있을 것 같아요. 그죠?